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방에 함성 군중아 발사!
으아!
좋습니다, 뛰어!
짜!
네, 안녕하십니까. 군생활의 티카서를 푸는 캡틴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ROTC 학군단 지원에 이어서 학군단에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서 전달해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학군단에서도 인원을 선발하여 후보생 기간 중에 유격 및 공수훈련을 참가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의 학군단 후보생들은 유격훈련을 소위로 임관해서 받고 공수훈련은 특전사를 가는 인원들만 훈련을 받았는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인원을 선발하여 육사와 삼사의 공수 및 유격훈련 기간에 같이 편성하여 후보생 기간 중에 유격과 공수훈련을 수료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사관학교의 상징이었던 공수마크가 내심 부러웠던 학군 후보생들이 있었을 겁니다. 공수마크 때문에 특전사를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이고 또한 공수훈련은 아주 매력있는 훈련입니다. 학군 후보생들에게도 이러한 기회가 주어져 사관생도들과 교류도 되고 서로 아주 좋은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이 듭니다. 훈련의 기간은 기존의 학군단 훈련에서 삼 학년 때 하계군사훈련을 하지 않은 후보생, 삼 학년 때 하계군사훈련을 마쳐서 사 학년 하계군사훈련이 없는 후보생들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유격훈련과 공수훈련 중에 택 일이며 이천이십 년에 처음 적용되는 것이라 인원이 소수여서 엄격한 선발을 통해 뽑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 년 만의 이벤트가 아닌 앞으로 점차 인원을 늘리고 지금은 육사와 삼사의 기수에 같이 편성되어 실시하지만 훗날 따로 인원을 편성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육사와 삼사 그리고 학군단 후보생들의 교류가 임관하기 전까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 서로 훈련에 같이 몸을 섞는다면 생도들은 후보생들을 보고 후보생들은 생도들을 보고 아주 좋은 자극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사관생도들과 학군 후보생, 더 나아가 군장학생으로 준비 중인 학사 여러분들도 함께 장교회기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학군단 모집기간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각 학교 학군단에 문의하셔서 훌륭한 후배 장교가 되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군생활의 티카서를 푸는 캡틴 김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